오늘은 산리오 웨하스 사 탄 준비해봤습니다. 지난번 삼 탄 구입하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사 탄도 준비했는데 이번엔 아쉽게 제가 일본 갔을 때 아직 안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구입했고 가격은 배송비 다 포함해서 삼만 오천구백 원이었습니다. 제가 찾아봤을 때 가장 저렴했던 곳이거든요. 혹시 모르니까 더보기에다가 어디서 구입했는지 써둘게요. 자, 그러면 가보실까요? 오, 이렇게 두 가지 버전으로 꾸며져 있는데 이것도 사 탄, 이것도 사 탄이라는 점. 참고로 저의 목표인 시나모롤은 이게 보면은 지금 여기서 하나, 여기서 하나, 여기서 하나거든요. 욕심 버리겠습니다. 전 제 자신 알잖아요. 세 개? 음... 두 개만이라도 나오길 바래요. 갑니다, 여러분. 쏙 빼서 하나, 둘, 셋! 첫 번째는 베드바치마로 나왔습니다. 제 친구가 얘를 엄청 좋아해서 자주 봐서 그런가? 뭔가 요즘에 좀 정든 느낌이에요. 이번 웨하스는 바닐라 맛인데 과연 바닐라도 맛있을지. 초코나 딸기가 난 것 같아요. 바닐라가 약간 짭조름하면서 맛있긴 한데 이게 웨하스랑 만나서 그런가? 뭔가 좀 부족한 느낌? 자, 그러면 두 번째 가겠습니다. 오, 뭐야? 하나, 둘, 셋! 두 번째는 이렇게 산리오 캐릭터들이 나와 있어요. 와, 이거 진짜 너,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? 어, 오늘 왠지 시나모롤 색! 입방정, 입방정. 이런 말 하면 꼭 안 나오더라고요. 자, 이 기세를 몰아서 바로 갑니다. 하나, 둘, 셋! 세 번째는 한교동 나왔어요. 할 말은 많은데 하지 않겠습니다. 네 번째 가봅니다. 어? 뭔가 파랑파랑한데? 파랑파랑? 파랑파랑은 입방정, 입방정. 하나, 둘, 셋! 네 번째는 턱시도쌤인데 턱시도쌤은 귀여워서 만족합니다. 다섯 번째 노랑? 폼폼푸린? 여기 라인 노란 거 보니까 약간 폼폼푸린 같죠? 하나, 둘, 셋! 역시 제 차인 폼폼푸린 나왔습니다. 근데 개인적으로 이 카드보다는 이 카드들이 더 귀여운 것 같아요. 여섯 번째 하나, 둘, 셋! 마멜이 나왔어요. 이거 진짜 귀엽지 않나요, 여러분? 만약에 저는 시나모롤이 하나만 나온다? 그러면 이 버전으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와, 근데 오늘 진짜 너무 안 나오는데요? 초록색? 일단 시나모롤 아닌 걸로. 캐로피? 하나, 둘, 셋! 역시. 근데 저 캐로피도 진짜 좋아해요. 그래서 저 동전 지갑도 캐로피거든요. 이렇게. 이거 아트박스에서 구입했던 것 같은데 사이즈 되게 좋고 고리도 튼튼합니다. 그러면 어? 여러분 여기 파란 거 보이세요? <laughs> 어떡해. 왔다.
이 바보야! 왜 이렇게 나를 애타게 했어? 이 바보! 하나, 둘, 셋! 어? 저는 파란색이길래 당연히 시나모롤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, 역시나 산리오 캐릭터. 그렇구나. 와, 저 지금 하나도 안 나올까봐. 나 봤어. 아, 초록색 봤어요. 이거 제가 봤을 때는 캐로피는 아닐 것 같고 왠지 키티? 하나, 둘, 셋! 포차코도 진짜 귀엽죠. 포차코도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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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운데 너 어디서 뭐 하고 있니? 어? 어, 보라색 쿠로미인가 봅니다, 이거는. 하나, 둘, 셋! 역시 이 버전 너무 귀엽지 않아요? 나머지 열 개는 빠르게 하나, 둘, 셋! 한국인이 좋아하는 속도로 하나, 둘, 셋! 하나, 둘, 셋! 여러분, 저, 저 지금 진짜 불안해지기 시작했거든요? 하나, 둘, 셋! 아, 나왔다! 이게 몇 번째야! 아, 아무리 한국인이 좋아하는 속도라 해도 우리 귀요미는 보고 가실게요. 너무 귀엽지 않나요? 뒤에는 이렇게, 앞에는 이렇게. 시나모롤 두 개 남았습니다. 하나, 둘, 셋! 제가 봤을 때는 웨이터 시나모롤 하나 나오고 끝날 것 같습니다. 하나, 둘, 셋! 이제 네 개거든요. 오! 오, 나왔다! 시나모롤! 와, 진짜 귀엽다. 이거 하나 남은 건데 설마 이게 세 개 남았는데 이 안에서 이게 나온다고요? 에이 라고 하고 있지만 사실 비나이다 비나이다. 하나, 둘, 셋! 포차코. 아, 포차코도 이 버전이 있네요. 이거 일단 쿠로미고요. 하나, 둘, 셋! 오, 오, 이거 귀엽다. 마지막입니다, 여러분. 빰빰빠바밤. 어? 이거, 와, 이거 스페셜이다. 지금 반짝반짝거리는 거 보이시죠, 여러분? 근데 일단 제가 딱 보니까 이거 폼폼푸린입니다. 하나, 둘, 셋! 이게 여러분 스페셜 카드는 박스당 한 장이더라고요. 교환하실 분. 그래도 뭐 차에 나온 게 어딥니까? 그러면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이거는 다이소 갔더니 딱 스무 장 들어가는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사봤어요. 자, 순서는 최애부터. 어차피 스무 장이니까 그냥 하나씩만 넣어주려고요. 카드가 좀 작다 보니까 움직이긴 하는데 이렇게 보관하는 게 깔끔할 것 같아서 오 탄 대비해서 하나 더 구입할까봐요. 이렇게 해서 오늘은 산리오 웨하스 사 탄 개봉해봤는데요. 시나모롤이 세 개가 나왔다면 뭐 진짜 좋았겠지만 부디 오 탄 때는 시나모롤로 가득하길 바라면서 영상 마무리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!